아유, 형님!
아유,
아, 나 이억 칠천만 있어도 그냥 파이어 할 수 있는데. 나중에 우리 집 내기 한번 할까요? 그럼 혹시 뭐 주식 한번 계좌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나요? 제가 보면 제 주변에 뭐 주식 해도 뭐 보통 뭐 일억, 이억 정도 하는데 뭐 잔고가 혹시,
네. 아이고.
아니 뭐 우리 뭐 구독자를 위해서 한번 좀 오픈을, 아니 저희가 리버 아크로 리버파크를 가서 볼 수는 없잖아요.
네.
가져올 수도 없고 엘시티를 가져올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게 계좌는 바로 확인이 되니까.
아, 뭐, 요, 요, 요렇게 보시면 되나요?
공이 몇 개예요 진짜? 백만, 천만, 억. 아유, 형님!
아유,
제가 앞으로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예? 아유, 이게 사십일억? 아, 제가 눈이 좀 안 보이네요. 어떤 주식 평가액이 이게 사십일억 맞나요?
예, 맞습니다.
아, 이거 말고 또,
딴 것도 있긴 한데.
예, 아니 뭐 두, 두 개만 보여주시죠. 두 개만. 용수야, 네가 형 해라 앞으로.
아, 형 왜 그래?
<laughs> 어? 아, 이건 뭐 이십칠억이네요. 이십칠억. 아, 나 이억 칠천만 있어도 그냥 파이어 할 수 있는데. 어, 이건 또 뭐 그냥 빨간 글씨가 많네. 어쨌든 대단하시네요, 우리 이 대표님. 제가 이제 보면, 근데 이렇게 보면 이제 주변에서도 떠라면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떠라면?
네, 들어봤습니다.
네, 뭐뭐 했더라면, 그 주식 샀더라면, 그 아파트 샀더라면, 예, 아, 팔지 않았더라면 결정장애들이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안 팔았더라면. 네. 네.
결정장애들은 제가 보면 이렇게 수익률이나 뭐 생각만 하다가 그냥 지나가는 것 같아요.
네. 저는 뭐 굉장히 단순합니다. 제가 뭐 공부를 잘했던 것도 아니고, 네, 굉장히 단순합니다.
아, 그거 알죠. <laughs> 예.
저는 제가 갖고 싶은 거를 너무 좋은 거 있으면 그거를 너무 사고 싶어요.
음.
근데 단지 저는 뭐 시계나 차 그런 건 아니고,
음, 아, 차도 아주 검소하게 타고 다니네요. 나는 포르쉐 타고 다닐 줄 알았더니.
예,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냥 제가 갖고 싶은 거 사면은 팔질 않아요.
아, 홀딩을 잘 하시는구나.
예, 제가 일종의 뭐 누군 뭐 롤렉스 시계 콜렉션이 있고 하지만 저는 그런 콜렉션이 아니고 뭐, 예, 예, 예.
음. 음. 큰 걸 사시네. 집, 주식.
작은 거는 뭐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그렇죠. 뭐 제가 이용수 대표 안지 오래됐거든요. 근데 보면 항상 뭐 이렇게 검소하고 옷 입은 거 보세요. 누가 뭐 잔고에 뭐 사십억, 이십억 있고 뭐 랜드마크 아파트 두 채 있다고 하겠어요. 근데 항상 보면 또 검소하고, 검소한 반면에 또 쓸 때는 또 잘 쓰시잖아요. 뭐 좋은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사고.
그쵸?
이 대표님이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뭘까요?
<laughs> 골프.
아우, 골프 안 됩니다. 네. 뭐 보통 사람들이 안 되는 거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골프, 와이프, 자식. 세 가지가 안 되는데 골프 안 되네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아, 손.
아우, <clears throat> 연습 많이 했네.
예, 아, 여기도 뭐 다 까지고.
오, 아, 이 정도면 싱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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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뭐 뒤에 장갑에 쓸려서 까지고.
아유, 얼굴도 빨갛네.
예, 아, 근데도 안 되더라고요.
왜 안 될까?
될 때까지 하려고요. <laughs> 될 때까지.
<laughs> 아, 네, 이 대표랑 제가 며칠 전에 골프 했었는데요. 아, 비거리가 정말, 예.
백네 개 쳤습니다.
<laughs> 자산이 백사억이라 백네 개 치나. 그 용자가 혹시 개천 용자는 아니죠?
아닙니다.
나는 개천에서 용 났다가, 어, 하여튼 뭐 개천에서 용 난 거죠, 제가 보기에는.
저희, 저희 어머니께서 제가 처음 이제 투자를 시작할 때 그런 얘기 하셨어요. 송충이가 솔잎 먹고 살아야지.
네.
너 그 이자 비용 어떻게 감당하면서 살 거냐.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아우, 부모님들 걱정하시죠. 네.
네. 근데 다행인 거는 제가 다니던 회사가 전 직장이 어, 그래도 급여를 좀 많이 주는 회사였어요. 제 능력보다는.
아우, 잘 알죠.
네.
네.
그래서 그런 정도는 충분히 제가 소화 가능했고, 또 제 와이프가 또 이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네. 네, 맞아요. 그때 맞벌이 하고 있어서 제가 보면 그 부인 역할도 정말 큰 것 같아요.
네. 네. 전 집에 생활비를 갖다 줘본 적이 없어요. 다 와이프 거로 생활하고 제가 받는 급여는 대출 이자 갚고 뭐 그런, 예, 투자하고.
음. 투자, 시드머니.
네.
부인께서 재수 씨가 같이 맞벌이 하면서, 예, 그거 가지고 그게 많은 도움이 됐었죠.
네. 네, 맞습니다.
그, 그래서 또 이렇게 좀 더 투자를 과감하게 할 수 있었던 것도 같고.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알기로는 뭐 하여튼 그 두 분이 항상 상의를 하고 부인께서 뭐 이렇게 투자 사, 상의를 하면 뭐 반대하지는 않으신 성향 같아요.
네. 걱정은 많이 했는데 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자산이 이제 늘어나면서부터는 이제 제가 뭐 투자한 게 뭐 잘못됐다라도 잘된 여러 개들이 있으니, 예, 이제 좀 그나마 좀 안심을 하고 이제 운 좋게 그나마 투자가 계속 성공을 했었으니까 뭐 크게 걱정은 안 합니다.
음. 그죠. 예. 맞아요. 이렇게 뭐 저희가 투자를 하면 열 개를 하면 열 개가 다
그럼요.
잘 될 수는 없잖아요.
네.
그 중에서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혹은 뭐 개수가 적어도 토탈로 수익률이 높으면 그게 훨씬 좋은 거니까요.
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리스크한 투자는 안 하자는 주의예요.
아, 제가 평소에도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를 들면 어떤 투자는 잘 안 하시나요?
음, 어떤 거냐면 이제 뭐 부동산을 산다고 하더라도 음, 아주 싼 것들, 그런 것들은 안 합니다.
아.
뭐 원룸텔, 뭐 예를 들면 뭐 오피스텔 뭐 그런 것들은 안 하고 수요가 확실한 그것도 고소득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그리고 학군 좋은 뭐 그런 거.
음. 그래요. 뭐 어떤 분은 이렇게 장사하시는데 그러더라고요. 일단 비싼 데를 간대요. 왜냐면 비싼 데는 이유가 있으니까.
네.
뭐 목이 비싼 거는 그만큼 유동인구가 많고 매출액이 높고 하니까 그게 훨씬 더 성공 확률이 높다는 거죠.
네. 투자는 제일 비싼 거.
음, 땅도 보면은 이왕이면 비싼 땅을 사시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그게 향후에 더 오를 가능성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럼. 네. 네.
음,
항상 저는 그렇게 선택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럼 하여튼 이제 이번에 뭐 새로운 또 회사를 차리셔서 대표로 활동하고 계시는데 뭐 앞으로의 계획은 따로 있으신가요?
아, 저는 뭐 일단 파이어족이라고 아까 처음에 소개는 드렸는데, 어, 회사를 그만두게 된 뭐 진짜 계기는 이제 회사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 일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이제 정년이라는 것도 있고.
그렇죠. 예, 뭐, 예, 그렇죠. 예.
네. 근데 이제 제가 제 회사를 하면 제가 좋아하는 일을 제가 늙어서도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보면 또 시간적인 자유도 좀 있지 않나요?
그렇죠.
예.
왜 그러냐면 제가 회사 하면서 투자를 같이 할 때는 아무래도 정보를 찾거나 뭐 매물을 보러 가거나 뭘 할 때도 항상 회사가 위주가 되니까 뒷전으로 밀리죠.
음. 그렇죠. 뭐 휴가를 내거나 혹은 뭐 주말을 활용하거나 아니면 퇴근 후에 일과를 활용해야 되는데 현재는 꼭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하여튼 뭐 제가 보면 저희 올해 나이가
음, 마흔일곱 살입니다.
그죠? 뭐 마흔일곱에 이런 케이스는 저도 뭐 주변에 흔하진 않은 것 같아요. 보통 뭐 부모한테 자산을 많이 받거나 해서 성공한 케이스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부모한테 많이 받았는데 그 돈을 잃어버리고 손실이 나서 뭐 마이너스가 되는 분도 있는데 뭐 실제로 보면 이용수 대표 같은 경우에는 뭐 저도 음 알긴 아는데 어쨌든 뭐 좀 어려운 환경에서 그렇게 넉넉지 않은 환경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많은 자산을 이루었고 그게 이제 본인의 어쨌든 노력이잖아요.
음, 네.
결단.
네. 주위 지인분들이 저한테 가끔 물어봐요. 집을 어디에 사니?
음,
사야 되니? 안 사야 되니?
음.
추천해달라고 얘기합니다.
저도 이- 가끔 있어요. 추천해주죠.
그럼 뭐, 뭐 급하다 그러면 해주죠.
네.
근데 결국에는 나중에 샀냐고 물어보죠, 제가.
음, 네.
그럼 대부분이 안 삽니다.
네, 팔, 구십 퍼센트는 사지 않아요.
네, 안 사요.
물어만 봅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부러워, 부러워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이렇게 잘했니?
네.
예, 예전에 나 좀 알려주지.
네.
네.
판단을 하고 괜찮다 싶으면 과감하게 저는 투자합니다.
음. 실행력이 여하튼 남다르신 것 같아요. 그런 실행력이 있었던 게 어쨌든 뭐 본인이 좋아하는 인문학이나 역사.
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사마천 티비도 하여튼 뭐 역사 관련이잖아요. <laughs> 네.
김사마님? <laughs>
네, 희노애락을 다루는데 삶은 희노애락이죠. 반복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그런 인문학이나 역사에서 패턴을 읽거나 아니면 실행할 수 있는 결단력을 좀 가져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앞으로를, 앞으로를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과거 히스토리를 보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를, 어떻게 변할지를 조금 뭐 좀 참고서 정도 힌트를 준다고 할까?
그렇죠. 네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저랑 비슷한 생각이네요. 아, 저도 우리 이용수 대표하고 생각은 비슷한데 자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나중에 우리 집 내기 한번 할까요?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하고 세종 제 아파트하고 걸고 핸디 열 개 드리겠습니다.
아, 아유, 아, 싫습니다. <laughs> 운이란 게 특히나 뭐 많이 작용을 합니다.
<laughs> 아, 네. 음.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제가 아무리 좋은 판단을 하고 뭘 하더라도 또 안 되면, 때가 안 되면 그게 안 되거든요.
맞아요.
예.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동산도 서브프라임 때문에 엄청난 그 행운의 기회가 저한테 왔었고, 뭐 아쉽지만 코로나 때문에 안 좋은 일 당하신 분도 많지만 또 코로나 때문에 그, 예, 예, 그걸로 또 주식을 투자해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도 생긴 거고.
네, 맞아요. 사업이 잘 된 분도 많죠. 뭐 배달업이나. 네.
그러니까 내가 항상 결단력, 판단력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데 플러스 알파로 예, 예.
럭키, 행운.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그 사람이 행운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가까이 지내라. 아우, 앞으로 더 용수야 우리 가깝게 지내자.
<laughs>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보통 제가 뭐 친구들하고 술을 먹거나 하면 보통 일 차는 제가 많이 싸요. 쏘기도 하는데 그만큼 내가 선한 마음으로 많이 주위 사람 잘하면 그만큼 또 저한테 몇 배 더 크게 돌아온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아, 저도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또 이렇게 베풀고 하는 사람이 본인 만족도도 좋고 행복도도 좋은 거잖아요.
네.
네. 오늘도 아까 점심 쏘더라고요, 우리 이 대표가.
<laughs> 그거는 골프 내기 져서.
잘, <laughs> 잘 먹었어요.
<laughs>
<laughs> 앞으로도 잘 부탁해.
아유, 도시락입니다.
아, 도시락 좋아요.
<laughs> 네.
하여튼 뭐 오늘 얘기를 한번 정리하자면 이 대표가 그렇게 뭐 부유하지 않았는데 이런 자산을 했던 게 본인의 판단력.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판단력이 있었는데 생각한 거 있었는데 그게 실행력.
네, 실행력이 중요해요.
음, 그 다음에 행운, 럭키.
네. 네.
행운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아주 제가 활용점정입니다.
음.
그게. 아무리 내가 뭐 다 하더라도 그 때가 안 맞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보면은 시드 머니 중요하죠. 하여튼 뭐 시드 머니가 어느 정도 있어서 보통 이제 저희도 보면은 재테크 할 때 보면 일억을 모아보라고 하잖아요.
네.
일억 모으기가 아직도 쉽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일억을 모으는 과정에서 본인이 지출을 통제도 해야 되고, 그렇죠?
네.
인내가 필요하니까.
근데 그런 얘기는 별로 좋아하잖아요. 일억을 모아보라고 하고 막 하잖아요.
음.
근데 실제로 직장인들 일억 모으기가 엄청 어렵잖아요.
어렵죠. 네.
근데 그 사이에 일억 모은 사이에 좋은 기회가 지나칠 수도 있어요.
레버리지를 활용하고.
그렇죠.
네. 아, 뭐 하여튼 뭐 이 대표님은 아직 뭐 사십 대 중후반인데 앞으로도 살 날이 많잖아요. 음, 좀 앞으로 뭐 어떻게 삶을 살고 싶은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음. 네, 제가 이제 블루핀이라고 회사 이름을 지었는데 그 블루와 바다를 뜻하는 블루와 어, financial의 그 핀자를 갖고 온 거예요.
네. 네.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한국에 있지 않고 이제는 밖으로 나갈 생각입니다. 하와이, 뭐 뉴욕, 런던, 시드니, 북경, 도쿄 그런 식으로 좀 사업을 좀 확장할 생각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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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조금 더 글로벌하게.
그렇죠.
음. 아, 글로벌 좋아하는데.
하와이에서 골프 한번 치시죠.
아, 하와이. 내가 가겠습니다. 하와이.
네.
<laughs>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사업도 중요하지만 뭐 본인의 인생의 뭐 가치관이 혹시 이- 있을까요?
아, 저는 뭐 가치관이라기보다도 어, 주위 인간관계 사람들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막 주위에 좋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로 계속 유쾌하고 행복하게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주변에서 보면 뭐 자산이 뭐 많고 적고를 떠나서 얼마만큼 스트레스를 좀 덜 받고 행복한 부자?
네.
그죠? 그리고 뭐 적당히 나누고 기회가 되면 좋은 일도 하고 사회에 기여도 하고 그런 삶을 사시는 분들이 행복도나 마- 만족도가 훨씬 높더라고요.
네. 그럼요. 네. 아, 돈만 많아서 자린고비처럼 하고 있으면은.
근데 맞아요. 뭐 저희가 죽을 때 뭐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잖아요.
네.
그죠?
네.
네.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건데. 음. 어쨌든 또 일할 때 열심히 하고 잘 모아서 가치 있게 쓰는 게 정말 멋진 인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우리 이 대표님 오늘 이렇게 저희 김사마 티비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여러분 댓글의 주제는 이겁니다. 음, 파이어족이죠. 파이어족을 하면 장점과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파이어족, 경제적 독립을 통해서 조기 은퇴하는 사람들의 장점과 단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다양한 사람들의 얘기를 보면서 뭐 서로 뭐 이렇게 그 도움도 되고 참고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대표님 이렇게, 어, 저희 김사마 티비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앞으로 또 뭐 기회가 되면 본인의 그런 투자 경험담이나 가치관, 음, 그런 걸 좀 저희 김사마TV 구독자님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기분 좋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좀 저도 기를 받아가지고 우리 이 대표한테 받은 기를 여러분한테 막 팍팍팍팍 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도 좀 원하시는 꿈 이루시고 음, 좀 더 행복한 삶을 살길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김사마티비는 인생의 희노애락을 같이 합니다. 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주제와 좋은 이야기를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인사 한번 할까요?
네.
네, 여러분, 바이바이.
여러분, 빠바이.